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렇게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었는데요. 여러분, 제가 오늘 <laughs> 라부부깡을 들고 왔어요.
그치?
엄마가 그 인형 뽑기로 뽑아줬던 라부부 어때요? 짭부부인데 라푸푸야 이거는.
아, 진짜?
그런 거 같아.
귀엽네, 라푸푸.
짭을 라푸푸라 하던데?
어, 요즘 태희가 그 뭐지?
인형 뽑기를 많이 하는데 인형 뽑기 라부부를 제가 뽑아요 요즘.
인형 뽑기 빠져가지고 맨날. 근데 돈을 얼마를 썼는지 몰라.
근데 이제 아니야, 한 번에도 못 왔었어. 인형 뽑기 라부부를 뽑다 보니까 이제 아빠가 보다 못해서 몰래 주문을 한 거예요.
라부부 인형은 다 어른들이 하고 다녀. 무슨 소리야.
아, 그런 거예요? 그럼 저도 라부부 유행 따라가 볼게요. 너무 늦었지만 뭐든지 유행을 할 거면 그냥 빨리빨리 했어야 되는데. 트림에서 샀구나. 짠! 일단 뜯어볼게요. 아니야 엄마, 나 중학생이야. 곧 고등학생이라고. 저 내년에 고등학교 가요 여러분들. 대박이죠?
아직도 초딩 같은데.
안 그래? 실제로 보면 오해해 사람들이. 실제로 보면 더 초딩 같을 수도?
그럼.
키가 너무 작아가지고. 아 그래, 백팔십 조금 안 돼요.
어.
근데 좀 작아요. 조금 안 돼, 그니까. 우와, 너무 귀여워. 근데 여기 시크릿은 안 들어있는 거야? 보기에 없어.
몰라?
몰라.
아, 이 중에 그냥 나오는 건가? 모르겠네.
모르겠어. 아, 너무 귀여워.
여섯 개를 일단 빼볼까?
저는 시크릿 뽑고 싶은데 시크릿이 회색깔이거든요? 얘부터 뽑아볼게요. 아, 이 포카 구겨져서 왔어요. 짠! 귀여워.
이번에 인형 뽑기 뽑은 거.
포카 들어있어. 제가 실제 라부부 봐볼게요. 어떻게 생겼는지. 내 거랑 너무 다르게 생겼어. 너무 다르게 생겼어. 봐봐 엄마.
훨씬 귀엽네.
너무 귀여워.
<laughs>
아니 뭐야, 너무 조그매. 근데 사이즈가 다르다.
너무 귀여운데? 실제가 훨씬 귀엽네.
그래, 왜 좋아하는지 알겠네요.
그러네.
<laughs> 무엇이 진짜일까요, 여러분? 너무 귀엽잖아. 아니 여러분, 충격이 가질 않아요 지금. 짠! 귀엽죠?
귀엽네.
럭키인가봐, 럭키. 중국어 적혀있는데 저 중국어 할 줄 알거든요? 你好. 너무 귀엽잖아. 아니 이것 봐 엄마 솔직히. 아 맞아, 찐 라부부는 여러분 눈에 글리터가 있대요. 근데 걔는 없어요. 그래서 쌉인 걸 어제 직감을 했거든요. <laughs>
왜 뽑고 좋아하시더니.
그니까 죽여. 아니 나 너무 충격이 커가지고 너무 다르게 생긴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이 제 감정을 아셔야 된다니까. 전 진짜 뽑고 애들 다 찐이라길래 몇 명 애들이 인스타에 찐 뽑았대. 그래서 와 진짜 찐인가 보다. 나도 그 찐을 한 번에 뽑았다. 그러니까 돈을 굳혔다 이 생각했는데 아니었어. 너무 귀엽잖아. 심지어 팝마트길래 난 진짜인 줄 알았지. <laughs> 다음 거 뜯어볼게요. 아니 너무 웃겨. 아 너무 귀여워. 이것 봐. 색깔 아, 너무 귀엽다. 아, 얘 너무 귀엽다. 저는 얘네 둘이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너무 귀여워. 아, 짠! 얘 이름이 해피니스래. 아, 라부부의 충격이야. 아직도 커. 짭 라부부에. 난 진짜 좋아했단 말이야. 애들한테 막 자랑하고 다녔어. 나 천 원만에 라부부 봤다고. 돈 붙였다고. 자, 다음 거 제가 볼게요. <laughs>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, 사람들이.
어, 실제 너무 귀여워.
가방 달고 다니다 빼가지고 오늘 아침에. 아, 너무 귀여워. 봐봐. 제가 이거를 천 원만에 모았거든요. 너무 기분 좋았었는데. 잠깐만요. 어!
왜? 로열티 나왔어?
로열티가 나왔어. 짠! 어, 어떡해. 너무 귀여워. 근데 가방에 달고 다니면 더러워질 것 같아.
그러니까 위쪽에 달아야지 그냥.
귀여워. 아, 누군지 모르겠는데 중복인 것 같기는 해. 어? 아니, 다른 애가 나왔어요.
그러네. 그냥 여섯 가지가 다 나오네.
그런 거였어? 아니, 내가 아니야, 난 중복 나온.
그냥 여섯 가지 세트인가 봐. 아는 사람 제보해 주, 댓글에 써주세요. 아시는 분.
적어주세요. 짠! 의외로 제 짭이랑 무시했던 애가 어, 똑같이 생겼어.
네.
아, 똑같이.
크기가.
어, 얘는 심지어 눈에 트윙클도 있어. 와, 얘 진짜 제대로 준비했네. 어, 반마트예요, 반마트. 아니, 사이즈도.
근데 키가 비슷하게 생겼네. 사이즈도.
여러분, 어쨌든 라부부가 원래 다 나오는 건지 제보 좀 부탁드려요.
어. 아, 그게 시크릿이야. 아쉽네.
맞다. 아니, 이게 다 나오는 건가요, 여러분? <laughs> 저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요.
제보.
제가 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은 이게 원래 다 나오는데 제가 바보같이 좋아한 건지 제보 좀 부탁드려요. 여러분, 저 되게 권력 있어요. 권력 있으시다라는 댓글 한 번만. 어때? 너무 귀엽죠, 여러분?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라부부깡을 한번 해보았는데요. 이게 원래 진짜 다 나오는 건지 아니면 제가 운이 좋은 건지 진짜 아시는 분들 한 번씩만 댓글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언젠가 또 만나요. 안녕!